자, 인사하자. <laughs> 안녕하십니까 애청자님들, 청도 달콤한 농장입니다. 자, 오늘은 까꿍님이 보내주셨는 애플 수박을 이제 수확할 건데요. 제가 봤을 때는 수확이 좀 늦었는 것 같지 않지만 그래도 수확을 해야 되니까 얼마만큼 수확이 되는지 그것도 보여드리고, 우리 아들내미 시우씨, 예, 동메달리스트 박시우씨가 이제 수확하는 그 느낌도 받기 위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밭이 장마기간도 장마기간이고 제가 발이 다쳐서 밭이 엉망진창입니다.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한번 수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시우야. 영상 찍을 때는 적극적으로 해야지. 화이팅! 갑니다.
어딨는데?
저 앞에 저 덩쿨 많은데
누가?
그 수박 달려있나?
어?
지금 뭐라고?
수박 애기들도 있다고.
애기 수박밖에 없다고?
애기 수박도 있다고.
애기 수박도 있다. 애기 수박은 안 따대고. 자, 이쪽에는 아직 수박이 없습니다. 자, 시우야, 이봐라. 내가 장화 신으라 했지? 장화 신자.
싫다.
시우야, 장화 신자.
싫다.
싫다고. 애기 수박은 어디 있던데?
여기 수박이야?
아니, <laughs> 이거는 그거야. <laughs> 이게 애기 수박이야, 이거. 이거는 호박이 호박. 자, 저쪽에 하나 있을 거야. 시우야, 저쪽에 가보자. 여기 덩쿨 밟으면 안 되는데.
안 되나?
시우, 놔봐. 이
근데 덩쿨 이미 밟았지.
큰일 났다. 자, 잠깐만. 여기 하나 있다. 우와, 이거 봐라. 야, 가위로 잘라서 해봐.
가위 내놔봐. 어디 거?
땄어?
이건가?
응.
다른 거 잘라붙다.
<laughs> 다른 거 잘라도 된다.
이야! 이야! 이거.
응. 우리 시우가 지금 열심히 수박을. 이야, 수박이 엄청 많이 깠어요. 빨리 꺼내봐라.
영차! 야!
우와, 보여줘. <laughs> 표정이 와 그러. <laughs> 자, 가자.
빠 좀 뜯어봐라.
응, 알았다. 아빠 들어줄게. 패스.
여기 애기 수박 시우가 말했던 그 애기 수박 여기 있네. 봐봐라. 진짜 안에 봐봐. 살짝 들어봐봐. 뜯으면 안 돼. 자, 완전 애기 수박. 그 다음
베이비.
베이비.
아, 작아봐라.
이쪽엔 없나? 여기 시우 봐봐. 여기 또. 오!
엔진 가요.
엔진이 여기 봐봐라. 아, 여기 하나 또 있지.
아주 짝깔한데.
원래 애플 수박은 다 작은 거야. 자, 시우가 한 개 더 떴습니다.
색깔이 이상하다.
색깔이 약간 다르지? 빨리 꺼내보세요.
냄새가 완전
우리 줄기 다 밟아가지고. 와우! 네, 애플수박. 이번엔 또 약간 색깔이 달라요. 자, 시우 또 이동. 왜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확인 중이가. 잘 익었나 익었나? 잘 익었어?
몰라.
<laughs> 자, 옆에도 한번 뒤져봐. 옆에는 없네. 저쪽으로 가자. 아빠 한번 찾아볼게. 여기서 그때 봤었거든? 아빠가.
여기 있다!
어디 있노? 와씨.
이거.
어?
여기, 여기, 더 앞에.
더 앞에?
여기, 여기, 여기.
아, 이건 안 되겠다. 너무 작다. 아빠가 요 근처에서 큰 거 그때 하나 봤거든.
누가 따간 거 아니가.
이걸 떠가나?
이건 똥꼬 억수로 작네.
응?
수박 똥꼬.
여기 있었는데? 분명히 여기 있었단 말이야. 있다, 있다, 있다. 찾았다. 아, 찾았습니다. 자, 자, 패스. 한 개 더. 그럼 여기 안에 보시면 그 관리기 밑에 지금 하나 숨어 있거든요. 이것도 나중에 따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토탈 3개 수확했습니다. 수확 시기도 모르겠어요, 저희는. 맞지? 이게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자, 따닥 떠독. 시오 어느 게 최고 잘 익었겠노?
요거.
요거? 이 너무 작은 것 같기도 하고, 맞지? 잘한다. 아빠 칼 가지고 올게. 아빠가 칼빵을 한번 먼저. 자, 손. 이렇게 잡으면 안 되고, 이 칼은 이렇게 잡아야지. 살살. 쭉 내리세요. 힘들어?
아니, 힘든 거 아닌데 방향이 아니고. 기다려봐. 나도 칼 많이 잘랐어.
오, 아, 칼 그래 다친다, 시우야. 자, 쭉 내리세요. 쭉, 쭉. 우와,
이게 맞아?
이게 맞나? <laughs> 색깔이 왜 이러? <laughs> 잠깐만, 우린 빨간색을 생각했는데 이거 뭐 색깔이 이렇지?
애플수박 원래 이럴걸?
냄새 맡아봐봐. 어때?
그러니까 맛을 살짝 볼게.
맛을 살짝 보자. 아, 깜빡 잘라줄게. 이거 위험하다. 아, 그냥 일단 자르자. 이렇게 잘라서 둘이서 맛을 보자. 자, 시온이는 중간 꺼 먹어라. 자, 먹어보자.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 큰 거거든요.
덜 익었다.
최고 큰 거.
덜 익었다.
어? 드리겠다고?
멜론도 키위처럼 숙성되지?
뭐 맛은 있는데.
야, 싱겁다.
와이프가 방금 청도에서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엄마가 또 애플.
여보, 한번 먹어봐봐. 와이프가 방금 청도장에 갔다 왔는데 애들 어떤데 여보?
아, 이건 것 같은데.
다 익었지? 시원하게 먹으면 맛있겠다 이거.
어?
시원하게 먹으면 맛있겠다 이거.
어. 근데 비가 요새 많이 와가지고.
이거 누가 내 거야?
아무거나.
한 개는 드신 거야?
잠깐 찍어줘. 응. 안녕하세요.
한 개 가져가세요.
자, 자기 거.
오, 흘리겠다. 뭔데 그거?
한 개.
일단 자.
이거 들어.
아빠 것도 있네. 저 퇴근할게요.
퇴근하세요.
예.
수준아, 아, 시우야, 이거 들어가고 형아 줘.
응. 퇴근하겠습니다.
자, 다른 것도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와봐, 여보. 그냥 대충 수확했는데 큰 거는 확실히 익었고.
나 왜 안 해?
아이고, 목소리 들리는 거 상관없어. 자, 한번 잘라봐봐.
뭘 잘라?
수박 다 익었는지.
아니, 이걸 왜 다 이렇게 하면 어떡해?
어차피 한꺼번에 잘라서 그냥 내가 봤을 때는 그냥 그거 해야 될 것 같은데. 통에 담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를? 냉장고에 넣어놔야지.
어차피 그냥 다 썰어가 우리 그냥 바로 먹을 수 있도록 통에 다 담자.
통 없어, 여기.
아니, 그러니까 일단 그 반 안에 익었는지만 좀 확인하자.
이거? 지금 비가 이렇게,
색깔이 완전 달라가지고.
아니, 비가 이렇게 왔는데 이거를
오, 손. 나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절익은 것 같은데?
덜 익었다고?
덜 익었다. 덜 익었다.
뭐야? 이건 진짜 노란데. 옆에 거는.
어?
너무 일찍 땄나?
몇 개 더 있어?
아니, 전부 다 이제 좀 해놓은 거밖에 없지.
그럼 얼마
오이라고 생각하고 뭐야 되나? <laughs> 나도 모르지.
되면 먹는 건데?
딴 수확 시기를 몰라가지고. 35일 걸린다는데.
응, 덜 익었다, 이거는.
아, 그럼 그것도 덜 익었는 것 같은데.
왜 땄어?
모르지. 언제 따는지를 알아야지. 그건 익었지, 확실히. 에이, 너무 일찍 땄다. 그것도 덜 익었을 것 같은데. 다시 붙여놓고 올까? <laughs>
덜 익었을 것 같은데?
알 수가 없대. 수확 시기를 알 수가 없어.
이거 적어놔야지.
어디다 적어놨노?
칼도 안 들어간다.
아, 칼도 안 들어간다고?
오, 안 된다, 이거.
어우,
오, 이건 또 빨간데?
빨갛다고? 뭐야? 알 수가 없다.
오,
오, 이건 또 빨갛네. 오, 희한하네. 이건 또 새빨갈 줄 알았는데. 오, 쫙 갈라지는데.
오, 이건 익었다.
잘 익었네. 쫙 끓이는데.
익었다, 이거.
뭐 그래 자르노?
야, 제대로 된. 이게 그거 이거 망고 수박, 애플 망고 이거고 안에 노라니까 이거는
다 익었다.
다 익었나? 어우, 그나마 한 개만 실패하고 두 개는 그래도 제때 잘 따는 것 같아요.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찌는데.
어?
살찌는데.
지금 이거 맛있네. 제대로 익었네. 아주 까꿍님 잘 먹겠습니다. <laughs> 잠깐만, 멘트 하는데 좀 있어봐라. 대박이라. 까꿍님.